일 나 교지, 교사 등 시설 현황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지, 교사 등 시설 현황 항목은 매년 사월 연 일 회 공시자료를 등록합니다. 공시 내용은 건물 현황 및 교실 등 기타 면적 현황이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공시관리 메뉴를 클릭하여 시설 현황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교지, 교사 등 시설 현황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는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이 확인됩니다. 교육 기본 통계자료 버튼을 클릭하면 정보공시장표와 교육 기본 통계조사 장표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시설 현황은 기본 현황에서 건물 유형, 건물 소유 형태, 체육장 놀이터 유무를 먼저 등록한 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현황의 건축 연도는 건물이 두 동 이상일 경우 가장 오래된 교사 건물 기준 준공연도를 입력합니다. 건물 층수는 건물이 두 동 이상일 경우 최고층 건물의 층수를 선택하고 여러 층의 건물의 일부 층만 사용할 경우 사용하는 최고 층수를 선택합니다. 지상은 일에서 구 층 중 선택이 가능하며 지하는 영에서 구 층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 층 건물에서 일, 이 층을 유치원에서 사용하는 경우 지상층을 이 층으로 입력합니다. 지상층수보다 지하층수를 높게 선택 시 올바른 입력값인지 확인 팝업이 제공되며 입력 시 지상과 지하를 나누어 기입합니다. 건물 유형과 건물 소유 형태는 일 가 일 기관 기본 현황의 건물 유형, 건물 소유 형태에서 입력한 값으로 자동 입력되므로 내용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기관 기본 현황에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재해 대비시설은 미설치 또는 건물 및 층수 관계없이 설치된 모든 대비시설을 복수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비상재해 대비시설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미설치 체크 시 체크된 모든 비상재해 대비시설이 초기화되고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되므로 미설치 유치원이 아닌 경우 자료 작성 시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지 총 면적은 유치원 건물이 위치한 부분의 총 대지 면적으로 교사대지와 부속토지를 모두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초등학교 등과 공동 사용하는 병설 유치원의 경우 공동으로 사용하는 교사대지, 체육장, 부속토지의 면적을 모두 포함합니다. 면적 입력 시 소수점 입력이 안 되므로 반올림하여 정수로 입력해야 합니다. 건물 전용 면적은 유치원 건물 내의 실내 바닥 면적으로 자동 계산되며 교실, 실내 체육장 놀이터, 보건 위생공간, 조리실, 급식공간, 기타 공간의 총 면적으로 자동 계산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학교 용지 현황, 건물 현황, 실용도별 현황 및 건축물 대장, 토지 대장, 시설관리 카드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건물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 방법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 근거명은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관련 자료명 또는 첨부 파일의 설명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사항이므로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유치원 알리미에 공시되는 삼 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한 개 이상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 시에는 추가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건물 현황 자료가 전년도와 동일한 경우 이전 공시 조회 버튼을 클릭한 후 현재 공시의 복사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편리하게 자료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교실은 정규교실, 도서실, 시청각실, 다목적실, 기타 교실 등의 총 실수 및 전체 면적을 입력합니다. 교실 면적은 한 교실의 면적이 아닌 총 교실의 면적을 입력해야 합니다. 체육장 놀이터는 일 가 일 기관 기본 현황의 체육장 놀이터 작성 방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가 일 기관 기본 현황에서 체육장 놀이터 선택 시 입력칸이 활성화되며 없음 선택 시 체육장 놀이터 입력칸이 비활성화됩니다. 수정이 필요한 경우 기본 현황 탭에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등학교 등과 공동 사용하는 병설 유치원의 경우 초등학교와 공동으로 사용하는 체육장 놀이터의 면적을 모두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건 위생공간은 화장실, 보건실, 탈의실의 면적을 모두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조리실 급식 공간은 조리실, 식당, 영양사실, 급식창고 등 제반 급식 공간 등의 면적을 모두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기타 공간은 교원 편의시설, 관리 지원 공간, 온실, 잠자는 방 등을 모두 포함한 면적을 입력합니다. 유치원 단독 건물일 경우 기타 공간에 복도 등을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의 공간을 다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중복으로 입력하지 않습니다. 정규 교실에서 급식을 하는 경우 급식 공간에 교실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병설 유치원의 경우 해당 유치원을 병설한 학교와 공동 사용하는 공간도 모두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다만 복도, 계단 등을 본교와 함께 사용하는 개방 공간은 입력에서 제외됩니다. 유치원 단독 건물일 경우 유치원만 사용하는 공간이므로 기타 공간에 복도, 계단 등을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동 사용 여부는 부설 또는 병설 유치원의 경우 학교와 교지 또는 교사의 전체 또는 부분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경우 공동 사용 여부에 동그라미를 선택하고 용지를 단독으로 사용하는 경우 설립 유형에 관계없이 X를 선택합니다. 공동사용 학교명은 공동사용 여부에 동그라미를 선택한 경우 공동사용하는 기관명을 입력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교실 및 기타 면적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합니다. 교실 및 기타 면적 현황 자료가 전년도와 동일한 경우 이전 공시 조회 버튼을 클릭한 후 현재 공시의 복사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편리하게 자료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현재 공시의 복사하기 기능을 이용할 때에는 작성자와 확인자가 전년도와 다른 경우 당해 연도의 작성자와 확인자로 수정한 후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확인하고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일 나, 교지, 교사 등 시설 현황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